은퇴 후에도 매달 삼백만 원씩 통장에 돈이 꽂히는 삶. 상상만 해도 든든하시죠? 하지만 그 달콤한 약속을 쫓다가 삼십 년 청춘을 바쳐 모은 삼억 원의 노후 자금이 한순간에 악몽으로 변해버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오늘 그의 뼈아픈 실수를 통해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단 한 가지가 무엇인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초 서른 해를 꼬박 바친 직장에서 명예퇴직한 박성준 부장님. 그의 나이 쉰여덟이었습니다. 손에 쥔 돈은 퇴직금 일억 육천만 원, 그리고 아내와 함께 허리띠를 졸라매며 오 년간 부어 얼마 전 만기가 된 적금 일억 사천만 원, 합쳐서 삼억 원. 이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부부의 청춘과 맞바꾼 피와 땀의 결정체였고 남은 인생 전부가 걸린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함께 퇴직한 동료에게서 귀가 솔깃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원금은 거의 그대로 두면서 매달 은행 이자의 대여섯 배는 거뜬히 나온다 는 커버드콜 이티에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유튜브를 찾아보니 연 십오 퍼센트 분배금 지급이라는 자극적인 문구가 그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막막했던 노후에 한 줄기 빛이 내리는 듯한 희망에 부풀었죠. 고민 끝에 그는 노후 자금 삼억 원 전체를 그 상품에 올인했습니다. 삼억에 십오 퍼센트면 연 사천오백만 원, 한 달에 삼백칠십오만 원이고 여기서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고 나면 약 삼백십칠만 원, 매달 삼백만 원이 넘는 돈이 꽂힐 거라는 계산에 그는 밤잠을 설쳤습니다. 아내에게는 이제 매달 월급 나올 테니 걱정 마 라며 오랜만에 가장으로서 어깨를 폈습니다. 처음 몇 달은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약속처럼 세금을 떼고도 매달 삼백만 원이 훌쩍 넘는 돈이 통장에 따박따박 꽂혔습니다. 박 부장님은 그 돈으로 아내가 평소 눈여겨보던 가방을 선물하고 주말마다 자녀 내외들을 불러 비싼 한우를 사주며 가장으로서의 뿌듯함과 안도감을 만끽했습니다. 내 선택이 옳았구나. 흔들렸던 자신감이 다시 차오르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일 년 뒤 시장이 잠시 주춤했다가 반등하는 과정에서 이상한 낌새를 눈치챕니다. 아들이 알려줘서 미국 나스닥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뉴스를 봤는데 이상하게 박 부장님의 ETF 계좌만 유독 마이너스 상태에서 헤어나오질 못하는 겁니다. 남들은 다 잔치 분위기인데 왜 내 것만 이러지? 마음 한구석에서 불안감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티에프의 원금, 즉 순자산 가치가 하락하자 다음 달부터 들어오는 분배금 액수 자체가 백팔십만 원 수준으로 뚝 떨어진 것입니다. 희망의 샘물이 순식간에 반 토막이 나버린 충격에 그는 망연자실했습니다. 증권사 앱을 몇 번이고 껐다 켜봤지만 숫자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비극은 다음 해 오월 두 개의 우편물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하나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온 두툼한 고지서. 지역 가입자로 전환된 그의 건강보험료가 그의 소득, 즉 연 사천오백만 원 때문에 폭탄 수준으로 오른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국세청에서 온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이었습니다. 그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 징수로 세금은 끝난 줄 알았는데 연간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더 높은 세율로 세금을 다시 계산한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배신감과 후회, 그리고 자신의 무지에 대한 자책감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박 부장님은 도대체 왜 이런 뼈아픈 경험을 해야 했을까요? 첫째, 지나치게 높은 분배율의 함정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이건 마치 탐스러운 과일만 보고 그 과일을 열리게 하는 나무의 뿌리가 썩어가는 것을 외면한 것과 같습니다. 한 언론사의 시뮬레이션 결과는 이 함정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십오 년간 투자했을 때 연 십 퍼센트 분배율 상품은 원금이 일 점 오 배로 불어났지만 박 부장님이 가입한 것과 같은 연 십오 퍼센트 상품은 원금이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연 이십 퍼센트 상품은 원금이 삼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이는 기초 자산이 벌어들인 수익을 넘어서는 분배금을 지급하기 위해 결국 투자된 원금을 깎아서 투자자에게 돌려주는 자본 인출이 포함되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뜻입니다. 즉, 내 왼쪽 주머니에 돈을 빼서 오른쪽 주머니에 넣어주면서 이게 당신의 월급입니다 라고 말하는 눈속임일 수 있는 것이죠. 둘째, 커버드콜의 구조적 한계인 상승 잠재력 제한 이라는 보이지 않는 족쇄를 간과했습니다. 박 부장님이 느꼈던 남들은 다 오르는데 왜 내 것만 이라는 의문의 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커버드콜을 쉽게 비유하자면 내가 가진 집을 팔 생각은 없지만 옆집 사람에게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월세를 주면 일 년 뒤에 우리 집을 십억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주겠다 고 약속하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일 년 뒤 집값이 십오억으로 폭등해도 저는 약속대로 십억의 집을 넘겨야 합니다. 오억의 시세 차익을 눈앞에서 놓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상승 제한입니다.
이 구조 때문에 하락장에서는 손실을 보면서도 상승장에서는 회복에 제동이 걸리니 한번 까먹은 원금을 회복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박 부장님은 세금과 건강보험료라는 조용한 암살자의 이중 공격을 받았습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징수가 세금의 전부라고 착각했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첫 번째 공격은 건강보험료였습니다. 은퇴 후 자녀의 피부양자로 등록되길 기대했지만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소득이 발생하면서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었습니다. 결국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어 막대한 소득에 대한 건보료 폭탄을 맞은 것입니다. 두 번째 공격은 금융소득 종합과세였습니다. 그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징수로 세금은 끝난 줄 알았지만 국세청에서 온 안내문은 그게 전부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연간 이자와 배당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그 소득 전체를 다시 계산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한다는 그에게는 너무나 생소한 원칙이었습니다. 그는 복잡한 서류를 들고 세무서를 찾아가 끙끙댄 끝에 다행히 추가로 내야 할 세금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다른 소득이 없었기에 이미 뗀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이 그가 내야 할 세금보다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박 부장님은 안도감 대신 깊은 허탈감에 빠졌습니다. 중요한 건 추가 납부 여부가 아니었습니다. 세금은 십오 점 사 퍼센트로 끝난다는 그의 믿음이 완전히 깨졌다는 것, 그리고 매달 월급처럼 들어오던 돈이 사실은 나라의 복잡한 세금 시스템 안에서 철저히 관리되는 소득이며 이미 그가 낸 세금이 결코 적지 않다는 현실을 뼈저리게 확인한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박성준 부장님의 뼈아픈 실수를 살펴봤습니다. 마음이 무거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비극을 피하고 커버드콜 이티에프를 독이 아닌 약으로 쓰는 현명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탐욕이 아닌 필요를 계산하십시오. 내가 한 달에 필요한 노후 생활비에서 국민연금 같은 고정 수입을 뺀 부족분이 얼마인지 정확히 계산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그 부족분을 기준으로 목표 수익률을 역산해 투자 금액을 정해야 합니다. 월 백만 원이 더 필요하다면 이억 원을 투자해 연 육 퍼센트 정도의 분배율을 가진 상품을 찾는 것이 현실적인 계획입니다. 둘째, 광고가 아닌 과거를 믿으십시오. 운용사 홈페이지에 공시된 과거 분배금 지급 내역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탐정이 되어 과거 행적을 조사하는 심정으로 특히 시장이 급락했을 때 분배금이 얼마나 깎였었는지 그 민낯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화려한 예상치가 아닌 궂은 날에도 약속을 지켰던 과거의 실적이 훨씬 더 믿을 수 있는 지표입니다. 셋째, 회복 탄력성 높은 이 세대 상품에 주목하십시오. 최근에는 전통적인 커버드콜의 단점을 보완한 진화된 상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형 자동차에 안전벨트만 있었다면 신형 자동차에는 에어백, 차선 이탈 방지 같은 첨단 기능이 추가된 것과 같습니다. 옵션 매도 비중을 줄여 주가 상승을 일부 따라가거나 만기가 짧은 옵션을 활용하는 등 원금 회복 가능성을 높인 상품들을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세금 문제입니다. 커버드콜 이티에프에 투자하려면 반드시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즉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라는 방탄조끼를 입어야 합니다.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면 박 부장님처럼 건보료 폭탄과 종합소득세라는 이중 공격을 맨몸으로 맞는 격이지만 연금 계좌 안에서 투자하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금 계좌 안에서는 운용수익에 대한 세금을 당장 떼지 않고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 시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낮은 연금 소득세만 내면 됩니다. 더 결정적인 것은 연금 계좌를 통해 받는 연금 소득은 건강보험료 산정 대상에서 제외되어 건보료 폭탄을 피할 수 있는 최고의 방패가 되어준다는 사실입니다. 이 하나의 선택이 박 부장님을 덮쳤던 비극을 막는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이 투자 시장에서는 더욱 냉엄한 진리입니다. 커버드콜 이티에프는 마법의 상품이 아닙니다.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위험을 관리하며 절세 전략까지 갖춘 현명한 주인에게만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박성준 님의 뼈아픈 실수가 그저 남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우리 모두에게 값비싼 수업료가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소중한 노후 스스로 공부하고 지혜롭게 지켜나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노후 준비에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나눠주세요. 함께 지혜를 모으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